메리크리스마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보 유튜버 레트로왕국입니다. 지금 저 방에서 제 아들이 자고 있기 때문에 목소리를 크게 낼 수 없습니다. 그러면 제 방으로 한번 가보시죠. 제 방을 소개합니다. 이제 들어가면 누구나 꿈꾸는 레트로 게임기 네오지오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네, 패드인데, 패드가 이 네오지오는 보시면 이렇게 실크랙들이 다 같이 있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더킹 94 이 하나만 보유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네오지오는 지금 박스 세트으로 보관 중인데, 네오지오 꺼낼 때 혹시나라도 그 보관 스티로폼이 깨질까봐 제가 이제 미리 그냥 꺼내놓고 이렇게 보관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플레이용이고, 예, 뉴 패미콤입니다. 다들 잘 아시죠? 네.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시면, 네, 얘는 제가 어릴 때 참 좋아했던 엑스박스인데 게임은 많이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제가 어릴 때 좀 좋은 기억이 있어서 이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패미콤 미니 잘 아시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닌텐도 디스크용? 네, 디스크입니다. 네, 이렇게 보관 중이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자, 가까이 가보시면 이제 게임보이 어드밴스가 있고요. 게임보이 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젤다의 전설 게임앤워치입니다. 네. 그리고 저기는 이제 게임보이 이제 좀 고가 팩들이 좀 있습니다. 네. 그게 엄청난 고가는 아니고요. 약간 고가들이고, 여기는 이제 PC 엔진 휴카드하고 CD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게임기어. 네, 세가 진영인데 현재 세가 게임기는 집에는 없고 제가 지금 숙소에 지금 있는데 그거는 다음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마스터 시스템 팩들이고 게임기어 팩, 그리고 이제 세가 마이카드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옆으로 보시면 이쪽에 보시면 네, 이렇게 슈퍼 패미콤 게임 플레이용으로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플레이용인데 그냥 하루에 한 10분, 20분 정도 하는 그 정도인데 제가 집에 자주 안 와서 게임을 자주 못합니다. 네, 저기는 네, 패미콤이고요. 그 다음 여기를 보시면 네, 이거는 이제 패미컴 네, 소장용입니다. 이거는 한 번도 하질 않았습니다. 그냥 소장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네, 아주 새 거죠. 시리얼 넘버랑 이런 종이도 있고, 옛날에는 게임 소개지가 이렇게 만화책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 네, 예쁘죠? 제가 몰랐는데 여기 보시면 볼륨이 있어요. 볼륨이 있고 여기 마이크가 있습니다. 볼륨, 마이크. 이거는 이제 이게 볼륨 기능, 이제 제가 게임할 때 볼륨 조절하는 거고, 마이크는 그 마이크가 되는 게임이 있습니다. 제가 어릴 때는 이제 패미클론을 가지고 있어서 이게 마이크가 없었던 그런 대만제 복사 패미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얘는 뉴 패미콤, 얘도 소장용입니다. 자, 보실까요? 네, 이렇게 소장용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얘는 플레이를 거의 한 번도 하지 않았고 그냥 예전에 한번 작동 한번 시켜봤습니다. 네, 이렇게 네, 지급 설명서까지 같이 다 보고가 되어 있고, 당연히 시리얼 넘버까지 일치하는 제품입니다. 네, 그 다음은 디스크 시스템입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잘 보관되어 있는 이런 게임입니다. 네, 아주 A급의 아주 좋은 퀄리티의 네, 패밀리 디스크입니다. 이거는 꺼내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PC엔진 듀오. 얘는 지금 꺼내보기가 좀 부담스러워서 다음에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제 3D 글라스인데 마스터 시스템 전용이고 세가 마크 3에도 작동이 가능한 겁니다. 근데 단점이 있다면 게임이 딱 4가지밖에 없어서 얘는 눈이 엄청나게 아픕니다. 그래서 쓰레기 소장용이라고 또 하는데 그래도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좋으니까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우리 어릴 때 우리 어릴 때 그 컴퓨터 게임기 있죠? 네, 그런 패밀리 컴퓨터입니다. 얘로 이제 간단한 게임도 만들 수 있고 음악도 만들 수 있고 간단하게 디스크도 이렇게 캐릭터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잠깐 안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팩이랑 이렇게 있고, 안쪽에 보시면 책자가 있는데 이 책자에서 보시고 이렇게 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주 얘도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네, 다음번에 한번 켜볼게요. 자, 이번에는 네오지오를 실행시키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얘를 꽂아야 되는데 안 꽂았습니다. 아, 여러분, 이 레트로 게임기는요, 태영에서 나오는 직류 전원 장치가 있거든요. 그걸로 하시면 우리나라 그 220V 전용 코드에 꽂아도 작동이 가능하니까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예. 그러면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게임하는 플레이 영상으로 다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